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락카 도료를 소개할 텐데요.
네. 락카 페인트.
예. 사실 락카 도료는 좀 건조가 빠르고 발색이 좋은 도료다 라는 특징이 있는데, 요 건조가 빠르다는 거는 붓질에 좀 적합하지 않다라는 뜻도 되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요 많은 그 락카 도료, 여러 모형 메이커의 락카 도료들이 그 에어브러쉬 사용을 상정해서 어, 락카 도료를 좀 많이 좀 희석을 해서 발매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예.
네.
아무튼 뭐 락카 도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병 모양은 아크릴하고 같지만 요 딱지가 완전히 틀리고, 그다음에 엘피라는 색상 기호를 갖고 있습니다.
네. 물방울 무늬도 있고.
예. 그래서 요 계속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예.
이 락카라는 것의 사전적 의미는 옻칠, lacquer라는 말이 서양말로 옻칠이 돼요.
예. 예.
그 옻칠이라는 뜻인데, 현재는 이 안료로서, 수지로서 천연 수지를 사용하지 않고 이 아크릴 수지, 합성 수지를 널리 쓰이고요. 또 유기용제를 사용하지 않는 수성 락카도 있긴 한데요.
예. 예.
모형용으로는 다 이 유기용제를 사용한 요 락카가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락카의 장점은 이 오롯이 유기용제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예.
우선 기존의 에나멜, 아크릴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도장면이 튼튼합니다.
예.
예를 들어 요, 음, 이 금속, 이 금속에다가 이 칠한 것도 다 이 락카 페인트예요.
예.
튼튼하죠.
예.
도저히 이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안 벗겨져요, 그죠? 예, 예, 예.
굽고 나면 게다가 표면이 매끄러워서 먼지가 잘 붙지도 않고 광택도 있잖아요.
예. 예.
이런 느낌이 락카 페인터, 이 락카 페인트의 이 유기용제에서 나오는 특성이고요.
예.
안료를 유기, 무기 둘 다 사용하기 때문에 특히 메탈릭 발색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아크릴 도료도 메탈릭 도료가 있, 있긴 한데요. 그렇게 반짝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게요, 그 다른 그 유럽 메이커 같은 데서도 이 아크릴이나 에나멜만 나오는 회사도 메탈릭 계열은 락카가 나옵니다.
네. 네.
예.
그것도 캔으로.
그렇죠.
네. 그렇고요. 물론 에나멜도 아주 반짝반짝하긴 하지만 요거는 금방 지워지잖아요.
예.
어, 그런 단점이 있는 대신에 이 락카 도료는 이 유기용제를 사용함으로써 폭넓은 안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특히 메탈릭 도료, 또 각종 클리어 도료에도 굉장히 유리해요.
예. 예.
그렇게 빨리 굳는다는 특성을 이용해서 여러 겹을 겹쳐 칠하는 어, 캔디 도장법, 뭐 자동차에 칠하는 기법이긴 한데 여러 가지 도장 기법을 활용할 수 있어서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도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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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타미야 락카 페인트는 어, 건조 지연제가 좀 들어있는지 타사 제품보다 붓칠이 좀 더 용이한 것 같아요.
예. 예.
붓자국이 좀 덜 남고요.
예.
그래도 건조 지연제 또 나오고 있죠.
어, 그러네요.
예, 더욱 음. 건조를 지연하는. 예.
아, 요걸 사용하면요, 요거를 일정 부분 섞으면 유광막을 얻기가 좀 더 편해집니다.
예. 예.
붓칠에 붓칠을 하기도 편해지고 늦게 굳으니까 잘 펴지니까 잘 펴지고 늦게 굳어서 붓칠을 하기도 좀 편해지고 또 유광막을 얻기도 좀 편한데, 어, 사용법은 좀 많은 연구를 해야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저 그리고 이번에는 용제 중에서 retarder 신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요 락커 신너를 사용을 해요.
예.
그러나 락카 신너를 사용을 하는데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뭐냐면 retarder가 포함되어 있다 라는 신너가 있는데, 특히 유광 도료를 굉장히 멋있게 표면을 아주 평활화해줘서 유광 표면을 얻는데 아주 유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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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광이라 하면 역시 메탈릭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 메탈릭 도료들이 무광이 나면 좀 곤란하거든요.
예.
기존에 락카 신너를 사용해도 되지만 이 retarder, 이 retarder가 포함된 요 주황색 뚜껑에 요 락, retarder 락커 신너를 사용할 경우에 그 입자가 잘 퍼져서 더욱더 메탈릭 느낌이 납니다.
예. 예.
어, 저도 자동차나 이런 거 특히 건담 캐릭터 피규어들을 칠할 적에는 저는 무조건 retarder 신너를 사용을 합니다.
예. 예.
표면이 아주 매끄러워지거든요.
예.
그리고 장마철에 습도가 높을 적에도 이런 일반 신나를 사용하면 반건조, 너무 빨리 굳어서 어, 에어브러쉬에서 분사돼 나갈 때 그 나오자마자 굳어버리는 그런 반건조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을 완전히 막아줘서 장마철에도 이 retarder 신나를 사용하면 락커가 도료 표면에 정착하기 전에 굳어버리는 반건조라고 하는 아주 안 좋은 현상을 막는데 큰 도움이 된다 라고 메이커 측에서는 밝히고 있으며 저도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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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문제는 이게 좀 비싸요.
<laughs> 아무래도 그렇겠죠.
<laughs> 한 천 원 비싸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많이 쓰고요.
예.
둘 다 이렇게 쓰는 편입니다.
예.
네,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예. 자, 이상 에나멜, 아크릴, 락카, 병에 든 도료, 소위 병입 도료, 예, 를 살펴봤고요.
네. 삼 대장.
그 다음에 이제 뿌리는 도료, 스프레이입니다.
음. 네.
예.
에어크래프트 스프레이, 타미야 스프레이.
예.
요거는요, 잘 섞어야 됩니다. 이 안료와 여러 가지 성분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뿌리기 전에 잘 섞어줘야 되는데요.
예. 이거 좀 많이 좀 섞어야 되는데 얼마나 섞어야 되죠?
어, 겨울철에는 잘 안 섞여요.
예.
예, 섞다 보면은 이, 이 안에 끈적끈적한 것이 이제 원활하게 매끈하게 섞인다라는 느낌이 올 때까지 섞어야 되는데 딱 언제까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경험상 여러 번 흔들었다 보다 보면 아, 지금이 잘 섞였구나 이런 느낌이 올 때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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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한 일 분 정도는 흔들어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딱 뿌리면 되는데요.
예.
분사 범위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시범을 보여드릴 수가 없고, 항상 실외나 아니면은 강력한 흡기 부스가 있는 곳에서만 해야지, 이 어마무시한 목약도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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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사 범위가 넓잖아요.
예.
우리 칠하는 거는 요만한데 범위가 넓기 때문에 도료에 낭비가 좀 있다는 것도 좀 특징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에어브러쉬도 똑같이 뿌리는 거지만 에어브러쉬는 이렇게 조그맣게 나가잖아요. 그죠?
네, 가늘다.
근데 얘는 이제 확 퍼지니까 이건 방 안에서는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어, <laughs> 집에서 쫓겨납니다.
<laughs> 쫓겨납니다. 예.
그리고 잠깐, 만약 캔 스프레이를 충분히 섞지 않고 그대로 뿌리면 어떻게 되는지 안 좋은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캔을 흔들지 않고 뿌리게 되면은 방울지고 침튀고 해서 본래의 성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네.
캔도료는 반드시 충분히 최소 일 분 정도를 흔들어서 사용을 하셔야 이렇게 침이 튀고 방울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요 스프레이 도료가 어떤 성분이냐?
네.
일단 요 에이에스 컬러.
어, 네.
요거는 그냥 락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백 퍼센트 락카입니다.
백 퍼센트 예외 없이.
예. 예.
네.
근데 요 티에스 도료가요, 이게 좀 애매합니다.
음.
이게 이제 혹자는 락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고, 혹자는 에나멜이다 라는 분이 계세요.
음. 네.
근데 이제 이게 색상마다 조금씩 틀리긴 한데, 일단 대부분의 티에스 컬러는 에나멜 신너에 희석을 하면은 일단은 녹습니다.
음.
녹는데 제대로 완전히 섞이진 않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오랫동안 저어주면은 일단 섞이는데 아주 미묘하게 좀 알갱이 같은 게 좀 보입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에어브러쉬로 뿌려보면 미세한 알갱이가 있을 때에는 airbrushing이 제대로 안 돼요.
예. 음. 예.
막히거나.
예. 그 다음에 어떤 거는 아예 에나멜 신너에 안 녹는 완전 락카가 또 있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음.
예.
그러면 락카 신나에는 다 녹는다는 얘기네요?
일단 녹습니다.
뭐 그러면 락카 신나 섞어서 쓰면 되겠네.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성분 자체가 좀 에나멜적인 성격, 성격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락카도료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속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게 색상마다 조금씩 틀리니까 좀 이제 알아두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 질문이 있습니다.
예.
우리 웨더링 할 때요, 에나멜을 많이 희석해서 위에 뿌리잖아요.
예. 예.
찬방찬방.
예.
근데 그럴 때 밑, 밑칠이 녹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에나멜이라고 한다면 그런 걸 할 수 없잖아.
예. 이 티에스 컬러가 요걸 이제 뿌리고 나서 하루가 안 된 상태에서 에나멜 신너로 닦으면 완전히 닦이진 않지만 어느 정도 닦여요.
음.
이제 좀 이따 뭐 우리 실험해 보는 것도 있지만 한 며칠 굳히면은 안 닦입니다. 잘.
어, 일단 굽고 나면,
예, 근데 뿌리고 나서 뭐 한 하루나 이틀 정도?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닦여요.
어, 즉 에나멜로도 희석을 할 수는 있지만 잘, 잘 희석이 되진 않고 일단 완전히 굳으면 에나멜 실러로는 지우기가 힘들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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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예 안 지워지는 건 아니고.
예. 그러니까 에나멜 신너로 붓칠은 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많은 참고가 되었습니다.
아, 예.
<laughs>
자, 그리고 스프레이 도료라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뿌려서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네.
그냥 이런 식으로 덜어서 붓이나 에어브러쉬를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덜어서 붓으로 이렇게 칠을 해주면 되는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칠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혹시 그 캔 스프레이라고 해서 무조건 뿌려야만 되는 거다.
예를 들어 어, 캔으로 색칠을 하고 아, 요 조금 안 된 부분이 있다 했을 때 똑같은 부분에 락카 컬러나 아크릴 컬러, 에나멜을 찾지 마시고 이렇게 뽑, 뽑아서, 네, 물론 붓칠 같은 데는 붓칠은 신나를 많이 머금은 상태이기 때문에 밑칠을 녹일 수가 있으니까 한번 코팅을 하시거나 이런 요령이 필요하긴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덜어서 이렇게 칠해주시면 되죠. 예. 자, 우리 저 이 티에스 컬러 티에스 칠십칠 살색인데요.
네.
이게 에나멜이냐 락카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네.
이게 지금 티에스는 에나멜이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저는 뭐 <laughs> 모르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에나멜 신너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북,
좀 많이 해봐요.
북,
예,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이게 <laughs> 완전히 뭉치잖아요. 그죠? 녹질 않아요.
야,
<laughs> 그죠? 예.
야, 이렇게 되면은 칠할 수가 없는 상태죠.
예, 이건 절대 에나멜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죠? 예.
네, 그렇구나. 어, 야, 여기도 안 묻었어.
<laughs> 그러니까 이 티에스 컬러는요, 색깔에 따라서 에나멜도 있고 락카도 있고 그래요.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이건 많이 모형 생활을 하면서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붓칠을 하고자 할 적에는 미리 덜어서 시험을 해봐야 되겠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메이커에서는 안 가르쳐 주거든.
알겠습니다. <laughs> 겉에 써, 안 써있네요.
<laughs> 예, 안 써 있습니다.
음.